내 생긴 거에 자꾸 집중하다 보면 살짝 살짝 뭔가 영국 애들 정서랑 살짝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영국에 와가지고 살아온 10년 동안 제일 후회가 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자, 영국에서 어떤 화장법이 꾸안꾸이고 꾸민 듯한 화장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영국에 유학 오셔서 친구들이랑 빨리 친해지기 위해서 조금 피하면 좋은 점들을 제가 모아왔습니다. 자, 물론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심리적이고 상황에 따른 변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 개인의 상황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처음 영국에 오셔가지고 친구들 사귀어야 되는데 너무 부담되고 내가 혹시 실수한 건 없는지 계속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딱 떠올릴 수 있는 포인트들 몇 가지를 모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피하시면 좋은 거는 바로 상대방 몸매에 대한 커멘트입니다. 자, 이게 제가 한국을 이제 중학교 때 떠난 뒤로 사실 어떻게 지금 문화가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겪어온 경험과 지식에 따르면 너 살 많이 빠졌다, 아, 너 되게 날씬해 보인다, 너 되게 말랐다, 아니면 너 좀 살쪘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커멘트가 종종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커멘트를 영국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영국에서 지금 10년간 제가 살면서 느낀 점이에요. 상대방에게 몸매에 대한 커멘트를 하는 것은 절대 NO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다고 해서 친구가 저녁 식사하러 와가지고 예쁘게 차려입고 왔는데 일부러 이렇게 차려입은 티가 팍팍 나는데 그걸 또 무시해버리면 또 매너가 안 좋겠죠. 여러분들의 이제 좋은 센스를 발휘하셔서 이렇게 친구들이 신경 쓴 이런 날에는 야, 너 이 드레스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식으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생김새가 아닌 그 위에 한 치장 같은 것을 칭찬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social한 팁을 드리자면 상대방에게 오늘 너가 너무 아름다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칭찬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뭐 You look so beautiful tonight or You look gorgeous tonight. 근데 이거는 이 사람에게 호감이 있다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예, 약간 flirting이라고 하죠. 예쁘게 차려입고 멋지게 차려입고 왔을 때 이런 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포인트는 뭐냐면 영국에서는 예의상 거절하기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의상 계속 거절하시면 이제 영국 정서상 살짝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예의상 거절하실 필요도 없고 예의상 계속 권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러면은 거기서 멈추시면 되는 거고요. 상대방이 아, 이거 드실래요? 하면 드시고 싶으면 그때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예의상 한번 거절해 본 건데 이 사람은 실망할 수도 있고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 포인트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포인트는 바로 친구들이랑 비용 부담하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또 한국에서 조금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좀 가끔씩 기분 좋으면 아, 내가 낸다 이렇게 하는 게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영국에는 없거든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거는 내가 나이가 많다고, 내가 선배라고 사야 하는 의무가 없어요. 이런 누가 쏴야 한다 이런 의무적인 암묵적인 동의 이런 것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자기가 대신 내려고 하는 사람도 영국에 많이 없고요. 자기가 계속 내도 그것도 조금 바보 같은 일일 수 있어요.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드려보자면 나랑 엄청 친한 친구랑 커피숍에 갔어. 그러면은 커피 하나 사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I'll get this one. 밥을 살 때도 뭐 I'll get this one, you can just get the next 이런 식으로 말하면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는 아무리 친해도 무조건 칼같이 더치페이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분위기를 살짝 파악하고 Shall I pay and you can just transfer me? 이런 식으로 아, 내가 낼게, 그냥 나한테 쏴줘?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르게 짚고 넘어가면 충분히 사람들이 픽업합니다. 혹시나 이렇게 내가 계속 낼 버릇을 하면 점점 친구들이랑 만나는 게 조금씩 부담스러워질 수가 있고요. 혹시 내가 내야 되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 마음에 제가 오늘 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영국 오셔서 친구들이랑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 다음 포인트는 뭐냐 하면 후루룩 쩝쩝 소리를 내면서 먹거나 마시지 말기. 이거 정말 no no. <laughs> 이제 수프 먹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홍차나 티 같은 거 마실 때도 이렇게 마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웃기게도 영국에서는 코 푸는 건 괜찮은데 후루룩 밥상에서 하는 거는 이거는 아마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또 하나 알려드릴 거는 영국에서는 정말로 대부분 생긴 거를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아요. 이게 한국 사회에서 엄청나게 외관에 치장을 많이 이제 신경을 쓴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영국에 오셔가지고 계속 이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면 진정하게 친구들이랑 이 관계를 쌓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나는 내 생긴 거 걱정하기 바쁘니까 남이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에 정말 집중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런던은 아무래도 다른 지방보다는 살짝 조금 치장을 더 중요시하는 그런 문화가 어느 정도 있긴 한데 영국 정서를 전체적으로 보면 생긴 거 말고 일단 웃긴지, 이 사람의 성격이 좋은지, 나랑 잘 맞는지 이런 게 제일 중요해요. 정말로. 제가 영국에 와가지고 살아온 10년 동안 제일 후회가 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대학교 올 때까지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야 진짜 편하게 친구들을 사귀기 시작했구나라는 걸 제가 딱 깨달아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살짝 이런 분위기도 있어요. 맨날 예뻐야 한다는 그런 게 없고 매일 그냥 수수하게 편하게 살다가 가끔 뭐 디너 파티가 있거나 아니면 뭘 초대받은 이벤트가 있거나 이럴 때 쫙 영국 애들은 어떻게 해요? 드레스 입고 정장 입고 나타납니다. 이럴 때 딱 보여주는 거죠. 나도 꾸밀 수 있다. 이런 감성이 약간 영국에 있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은데 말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강의실에서 뭐 고데기 롤을 말고 있거나 강의실에서 립스틱을 아니면 틴트를 바른다거나 아니면 뭐 쿠션 거울을 열어가지고 거울을 본다거나 살짝 살짝 뭔가 영국 애들 정서랑 살짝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영국에서 어떤 화장법이 꾸안꾸이고 꾸민 듯한 화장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영국에서는 데일리 화장으로서 글리터를 사용하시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틴트, 립스틱 이런 걸 새빨갛게 바르고 강의를 오면 아마 친구들이 되게 희한하게 생각할 거예요, 속으로. 하지만 오히려 영국에서는 마스카라 있죠, 래쉬. 래쉬 같은 경우에는 엄청 이렇게 하고 오는 애들도 많아요. 이렇게 약간 문화 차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쉐딩은 약간 영국에서도 좀 힘줘서 해도 약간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인정이 되는? 하지만 섀도우를 최대한 약하게, 글리터 쓰지 않게, 그리고 빨간색 립스틱 쓰지 않게, 그리고 볼은 최대한 약하게, 뮤트한 그런 메이크업이 가장 데일리로 영국 강의 다니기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다양한 이제 생각해볼 그런 점들을 말씀을 해드렸지만 그냥 나 좋은 친구들은 다 친구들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대부분 영국인들의 정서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영국인들이 전반적으로 이렇다 해가지고 모두가 이런 것도 아닐 뿐더러 영국인들이 뭐 싫어하는 걸 내가 눈치를 보거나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뭐 나를 낮춰서 이렇게 무조건 생각하라는 것도 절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혹시나 처음 친구 사귈 때 내가 뭘 잘못했나? 좀 걱정이 되시거나 다가가기 힘들다, 내가 자신감이 조금 없다, 조금 이런 점을 조금이라도 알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용기를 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런 게 또 중요한 게 영국에서는 culture상 이런 게 뭐 눈에 띄거나 좀 이상하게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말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조금 알려드리는 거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준비한 영상이니까요. 즐겁게 봐주셨길 바랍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 들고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